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 어여쁜 별에게
안녕하세요. 임대표의 책잇아웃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내가, 아, 제가 요즘 조금 바쁜 관계로 조금 게을러졌습니다. 여러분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급하게 찾아왔는데 오늘은 특별히 어버이 어, 날, 한국은 어버이날이죠. 미, 이 호주는 이제, 어, Mother's Day라 그래가지고, 아, 지금 오월 둘째 주, 어, 선데이, 어, 일요일은 이제 Mother's Day고 구월 첫째 주는 이제 Father's Day, 아버지의 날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저희 어머니 이월수 여사님을 위해서 책을 한 권 준비해 왔습니다. 자, 제목이 그래라 그래 그럴 수 있어. 자, 여러분 이 말투 딱 누구 말투인지 아시겠어요? 가수 양희은님께서, 어, 데뷔 오십일 주년을 맞이해서, 어, 발행하셨던 에세이 책 그러라 그래, 이 <laughs> 책을 갖다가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 임 대표고요. 여러분에게 좋은 책들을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인데 오늘은 특별히 어버이날, 한국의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이 멀리 있는 아들이 저희 어머님께 이월수 여사님을 위해서 준비한 책입니다. 여러분 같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양희은님, 뭐 말씀 안 드려도 뭐 충분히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벌써 데뷔 오십일 주년인데 이 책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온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니까 오십, 오십육 주년이 됐네요. 세상에. 와. 자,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신 분이십니다. 오십일 세인데 한 그루 느티나무처럼 늘 같은 자리에서 세월만큼 깊어진, 그, 그 자리에 서서 세월만큼 깊어진 목소리로 노래하는, 어, 이렇게 표현하네요. 현재 진행형 아이엔지 가수 양희은의 에세이 그러라 그래가 출간이 되었다는 거죠. 자, 지나온 삶과 노래 일상의 소중한 순간들을 마치 오랜 친구의 사연을 어, 낭독하듯이 따뜻하게 정감 있게 담아냅니다. 그러라 그래 그럴 수 있어. 뭐 어떤 근심도 툭 털어놓고 누가 아 이거는 선생님 고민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우 그냥 그러라 그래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이 책에는 쉽지 않은 인생을 정성껏 살아가게 만드는 여러 가지 응원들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좋아하는 걸, 저 좋아하는 사람을 두고 또 나답게 살아가는 건 과연 무엇인가, 그것이 이 책에서 얘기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노래와 삶이 다르지 않은 사람, 바로 양희은의 이야기입니다. 끊임없이 있는 그대로 살아온 만큼 책에서 자주 반복되는 표현을 모아서 적었습니다. 양희은이 어떤 말을 마음에 새기고 사는 사람인지를 좀 알 수 있고요. 또 인터뷰에 이런 얘기를 하네요. 노래와 삶이 다르지 않았던 사람이 되기를 바랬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가 부르는 어, 노래나 말이나 또 이렇게 뭐 라디오 진행들 모두 다 좀 한결같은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어떤 자리에 있어도 어, 더도 덜도 말고 딱 살아온 만큼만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 문구, 그러라 그래. 그, 그 사람은 그게 알아서 하라 그래. <laughs> 이렇게 얘기죠. 이게 참 많은 사람들에게 위안을 줬다고 합니다. 자, 내가 좋아하는 것, 귀 기울이는 것이 또 양희은의 일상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아, 나도 나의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한 번씩 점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흔들리는 나이는 지났는데라는 어, 어, 십팔 페이지에 있는 내용 좀 읽어볼게요. 나와 다른 시선이나 기준에 대해서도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러라 그래 하고 넘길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옳다거나 틀리다고 말할 수 없다는 걸 알았다. 같은 노래에도 관객의 평이 모두 다르듯 정답이랄 게, 정답이랄 게 특별히 없었다. 그러니 남 신경 쓰지 않고 내 마음에 흘러가는 대로 살기로 했다. 자, 어, 이 내용이 인생은 쉽지 않았다라는 내용들도 있는데 어린 희은이들에게 보내는 애틋한 응원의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그 지나온 과거를 현재 살고 있는 우리 젊은 세대라고 할까요? 그 젊은 세대들이 주는 메시지 좀 있네요. 늘 여유만만하고 단단해 보이는 그 양희은 씨도 어떻게 그 살아야지 옳은지, 잘 사는 건 과연 무엇인지 이렇게 고민했던 순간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걸 이제 흔들리는 시간이라고 했는데, 아, 집안의 빚을 갚기 위해서 무대에 섰, 섰던 이야기, 그 다음에 자신을 위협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보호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또 이것도 힘들고 어려웠던 또 이십 대 이야기, 또 난소암으로 석 달 시한부 판정을 받은 서른 살까지의 또 이야, 이야기들, 그 다음에 모진 비바람을 맞으면서 서 있었던 여러 가지 삶의 이야기들, 힘든 시기를 견디는 사람의 어깨에 그 얹힌 무게가 얼마나 큰지를 또 여러분 잘 아시죠? 어, 라디오 여성시대를 만나서 그것들에 대해서 같이 풀어냈던 이야기들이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 섣부른 위로보다는 공감을 보내고 차마 어떤 말로 어, 건넬 수 없을 때 음악으로 어루만지며 자신의 노래가 지친 어깨 위에서 따뜻한 손바닥만큼의 무게, 딱 그만큼의 위로가 되기를 바랬다라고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너무 힘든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먼저 인생을 살아온 자신이 어른으로 보였을 이들에게 답변을 건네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말을 고른다. 그저 누군가 건넨 작은 손길에도 살아보기를 파도를 지나 거짓말 같은 햇살과 고요를 만나기를 인생이 쉽지 않은 세상의 많은 어린 희은이들에게 어, 응원한 애틋한 나의 응원을 보낸다. 어, 이거 너무, 너무너무 따뜻한데요, 이 표현들이. 그런 것 같아요. 살아오면서 저도 이제, 어, 이제 좀 인생을 이제 중반을 넘어가면서 이제 후배들이나 이런 분들과 좀 젊은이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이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고민의 여정들이 저 또한 이십 대, 삼십 대에 지냈던 고민들과 별반 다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살아온 삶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그리고 그들에게 또 줄 수 있는 것들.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실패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하고 싶다면 그것이, 어, 인생을 망가뜨리는 일이 아니라면 해봐라. 해보고 나면 내가 이 길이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알 수 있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죠. 너무 빨리 성공에 대한 어떤 생각들, 그러니까 한국은 쉽게 말해서 실패를 용납하지 못하는 사회라고 하잖아요. 한 번만 실패하면 바로 그냥 아웃 돼버리니까. 그래서 실패를 용납하지 못하는 그 사회이기 때문에 용서가 없다는 거예요. 용서가. 어떤 사람에 대한 배려도 부족하고요. 그런데 저는 그 반대로 사는 게 어쩌면 역행하는 것이 현대 사회를 사는 또 다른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무릎이 나 여기 있다 하고 위치를 가르쳐주고 늘 서서 부르던 노래도 이제는 앉아서 부르기 시작하였을 때 양희은은 오랜 시간 자신의 일부였던 일과 노래를 언젠가는 떠나보내야 함을 예감하게 되었다. 생애 마지막 공연을 하는 날, 매일 아침을 열어온 여성시대에서 마지막 인사를, 인사를 건네던 날, 좋아하는 내 사람들과 이별하는 날, 혹은 내 생의 마지막 날, 몸은 자꾸 느려지고 노년을 준비하는 동갑내기 친구들의 말이 자꾸 마음에 차곡차곡 쌓인다. 치매 어머니를 모셔, 모시며 엄마가 떠나시면 어쩌나 하는 마음 졸이다가도 마음과 달리 틱틱 쏘아대고 갑작스런 이별이 찾아오기 전후가 남지 않는 헤어짐을 준비하는 많은 이들이 공감할 양희은의 일상과 고민이 담겨 있다. 이 삶의 노하우라는 거는 정말 쉽지, 아, 이게 쉽게, 그러니까 쉽게 누군가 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책을 쭉 이제 내용들을 제가 좀 살펴보고 리뷰를 준비하다 보니까 또 낯익은 얼, 이 이름들이 여기 좀 나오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추천의, 추천의 글. 추천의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잘 아시는 아이유가 또 이런 추천을 했네요. 나는 내 목소리는 믿지 않아도 선생님의 목소리는 믿는다. 몇십 년, 몇십 년의 세월 동안 같은 곳에서 노래로 말로 생각으로 약속처럼 자리해준 사람에 대한 자연스러운 신뢰일까? 선생님의 목소리로 듣는 그 인생은 너무나 고된데 희한하게도 지레 겁먹고 도망가고 싶지는 않다. 오히려 더 씩씩하게 맞서고 싶어진다. 자, 아이유도 책도 제가 한번 여기 어, 리뷰 한번 했는데 책도 쓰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좀 깊이 있는 그 우리나라 대표적 여성 뮤지션이죠. 그리고 또 뭐 이적, 이적 또 대중음악가 또 책 저자이기도 했는데 이렇게 썼어요. 늘 지혜롭고 여유만만해 보이던 인생 선배의 담담한 속 이야기, 말끝 또한 노력만큼 귀하게 여기는 위대한 가수의 겸요한 삶 이야기, 글의 리듬, 단어의 온기가 마음을 찬찬히 어루만진다. 삶 그 씁쓸함에 대하여, 삶 그 아름다운 씁쓸함에 대하여 라고 하면서 이렇게 또 추천의 글들을 썼네요. 아, 그러니까 존경받는 사람은 어디를 가나 존경을 받는 것 같아요. 여기에 있어도 뭐 존경을 받고 저기에 있어도 존경을 받고, 이 책이 뭐 두껍지가 않습니다. 양장본으로 해도 뭐 이백사십사 쪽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큰 마음만 먹으면 뭐 하루만 해도 뭐 쑥쑥쑥쑥 에세이니까 볼 수 있고요. 천천히 두고 한 챕터씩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목차도 이제 있는데 일단은 뭐 큰 줄기만 좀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면, 무얼 하며 이 좋은 날을 보냈나 하면서 인생의 어, 지나온 날들을 좀 회상하고요. 사실 노래에 목숨을 걸진 않았다. 재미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양희은 씨의 원래 꿈은 코미디언, 개그맨이었답니다. <laughs> 그래서 수시로 자기는 개그를 던지고 얘기하는 것이, 그 동생은 양희경 씨죠. 배우 아시는 것처럼. 예, 그게 자신의 또 어떤 큰 기쁨이고 즐거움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코미디언을 꿈꾸다 가수가 됐어. 그래서 모든 상황이나 환경들은 좀 즐겁고 하하하 웃어 넘기려고 한다네요. 세 번째, 어떻게 인생이 쉽기만 할까? 그 다음에 네 번째 큰 줄기는 좋아하는 걸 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옆에 두는 것, 나답게 살면 그만이지. 그 에필로그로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에필로그죠. 자, 이번에는 책 속에 있는 내용들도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입니다. 봄꽃을 닮은 젊은이들은 자기가 젊고 예쁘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까? 아마 모를 것이다. 나도 젊은 날에는 몰랐다. 그걸 안다면 젊음이 아니지. 자신이 예쁘고 빛났었다는 것을 알 때쯤 이미 젊음은 떠나고 곁에 없다. 찬란한 봄꽃 그늘에 주눅이 든다. 의 내용입니다. 몰라요, 몰라. 젊었을 때는 아, 빨리빨리 이 학교 졸업하면 좋겠다. 빨리 뭐 직장 갔으면 좋겠다. 뭐 삼십 대가 사십 대, 여러분 시간 지나보면 뭐 압니다, 압니다. 어쨌든 간에 페이지 오십이 페이지입니다.
네, 살아서 얽힌 마음들을 채 풀어, 어, 풀지 못하고 떠나면서 남은 사람의 후회는 끔찍하단다. 왜 그 말을 안 했을까? 사랑한다고 왜 말을 못했을까? 하는 후회들은 마음을 갉아먹는단다. 후회가 남지 않는 헤어짐은 이 세상에 없는 것일까? 죽기 전에 필요한 용기. 자, 여러분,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분들이 하나같이 얘기하는 것이 있는데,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이 마음의 표현을 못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오월은 특별히 가정의 달이니까 아, 이참에 여러분들 좀 많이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지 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왜 상처는 훈장이 되지 못하는 걸까? 살면서 뜻하지 않게 겪었던 아픔들을 수치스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도대체 어떻게 아무런 흉도 없이 어른이 될 수 있을까? 사람은 제 겪은 만큼이란 말이 있다. 감춰진 상처 하나씩은 다 갖고 있는. 자, 이 상처라는 것이 여러분, 뭐 우리 그런 얘기도 하죠. 이제 상처, scar라고 하는데 이 scar를 우리가 이걸 잘 넘기고 견뎌서 스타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어쨌든 우리 마음속에 많은 상처들을 그냥 꽁꽁꽁꽁 싸매고 그 상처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그 일을 통해서 또 내가 어떤 삶의 성숙이 다가왔다면 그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지 백오십육 페이지입니다. 고단한 짐을 지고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내 노래가 지친 어깨 위에 얹어지는 따뜻한 손바닥만큼의 무게, 딱 그만큼의 위로하면 좋겠다. 토닥여 줄 줄도 잘 모르지만 나도 그거 알아 하며, 어, 내려앉는 손, 그런 손 무게만큼의 노래이고 싶다. 사연을 읽는 이유라는 제목 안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또, 음, 페이지 백팔십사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네요. 끊임없이 기본이 탄탄한 담백한 냉면 같은 사람이 분명히 있다. 자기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솔직한 사람, 어떤 경우에도 음색을 변조하지 않는 사람, 그런 심지 깊은 아름다운 사람이 있다. 냉면 같은 사람. 아, 냉면. 한국은 점점 따뜻해지니까 냉면이 생각날 때지만 이 지금 제가 있는 남반부인 호주는 이제 점점 추워질 때라서 그래도 뭐 냉면은 또 맛은 있지요. 특별히 갈비랑 먹는 냉면은 더 맛있습니다. 어, 자, 페이지 이백사십이 페이지에 있는 내용. 자, 보겠습니다. 난 그저 나이고 싶다. 노래와 삶이 다르지 않았던, 어, 사람으로 기억되었으면 한다. 노랫말과 그 사람의, 어, 실지 생활이 동떨어지지 않은 가수, 꾸밈없이 솔직하게 노래를 불렀고 삶도 그러했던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린 책은요, 어떻게 인생을 쉽게만 살까, 그저 좋아하는 걸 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두고 나답게 살면 그만이지라고 얘기하는, 어, 그러라 그래 라고 얘기하는 우리 양희은님의, 양희은님의, 어, 에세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제 한국은 어버이날이 다가오지요. 그래서 오늘은 좀 어버이날에 특별하게, 어, 어버님, 어머님을 위한 책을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제 끝에 인사를 좀 한번 하겠습니다. 이월수 여사님, 지금처럼 건강하시고 아들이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도, 어, 올 한 달 기쁘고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인사하시고 기쁨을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고요. 임대표의 책잇아웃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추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거잖아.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